돌진! 가! 오케이. 자고 싶은 거. 이거! 아, 골렘 좋아. 고블린! 화살? 이거! 아, 호그라이더. 가자! 아, 해골 병사. 오케이, 끝. 아, 좋다. 그래도 역시 메가 번개 상자. 와, 돈 엄청 많이 주네. 이걸로 한번 새로운, 와, 골드 2,000개나 필요해? 하네. 400개. 이게 2,000개야? 아, 몇 개나? 못해. 와. 골드 6,000개가 있었는데. 자, 밥을 이것도 바블린 좀 빼고. 또 새로 나온 게 뭐 있었지? 아, 그거구나. 아, 저 어딨지? 여기 있네. 실력자. 저를 마녀를 빼자. 오케이, 자, 전투. 전투에서 메가 번개를 상자를 얻을 수는 있지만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역시 나는 운이 좋아. 아. 오케이, 수비 골렘. 아, 몇 개 걸려. 아, 오케이. 그리고 대시, 아, 까비. 이거 잘하네.
바로 골렘 가자. 아, 못 때렸다. 또 못 때렸네, 또. 또 수비해야 되는데. 짜세, 나 7렙이다. 아처로 수비. 아, 윈스. 저것도 일단 승리. 자, 깔끔하게 승리. 오, 아, 이거 진짜 얼마 안 남았다. 3카드니까. 네. 하다가 3, 3, 3, 3, 3 다 넣자. 3, 3, 3. 이 정도면 됐겠지? 아니다. 그래도 골렘은 있어야 된다.
해골 모드 빼고. 오케이, 전투. 통영 뒤에 보내고. 베드. 아, 이거 잘못 넣었다. 베이비 드래곤. 낚시? 낚시. 자, 이번. 자, 해골도 그랬고요. 15에서요. 이거는 또 페카 아레나 이거 가가지고 페카 놀이터 가서 까야겠다. 아, 메가번개 상자도 거기 갔을 때 까는 건데. 원래 상자를 가지고. 아, 저.
두 번째 영상. 프린스, 오케이, 수비. 해골 돌격전. 오케이. 깨버리고. 아, 까비. 그냥 들어가고. 갈게요. 아, 수비 엄청나네. 오케이. 깼고. 바로 수비만 하네. 오케이. 수비 좋았고. 많이 자르고. 맞춰? 수비하자, 수비, 수비. 오빠! 수비. 너희 졌어. 오케이, 또 승리. 인성질 한번 해주고. 자, 여러분, 영상 오늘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로 안녕. 빠이.